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상 나레이션을 맡게 된 2학년 학생입니다. 본 영상에 앞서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한 강의실 읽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의실 번호 앞 두 자리는 건물 번호이고 세 번째 자리는 층수, 그리고 뒤 두 자리는 강의실 번호입니다. 예를 들면 52201이면 52호관의 2층 01번 강의실이란 것입니다. 먼저 52호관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바로 보이는 이곳. 이곳이 바로 52호관 과방입니다. 52호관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고 공강 때마다 와서 쉬었다 가는 곳이에요. 하지만 사람이 많으면 좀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떨려.
딱 문을 열고 바로 저기 보이는 저 냉장고는 사실 장식품입니다.
잡아줘. 네, 한번 보여주고. 어? 다시 나와.
여기서 밥을 시켜 먹을 수도 있는데 뒤처리는 확실히 해야겠죠?
강의실.
바로 옆에 보이는 이곳은 52201 강의실인데요. 52호관에서 가장 자주 쓰는 강의실이에요.
어디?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주로 시험을 많이 봐요. 저도 한 3번인가 봤었어요.
하면 되나? 나 저로 나갈게.
이렇게 뒷문으로 나가서 조금 걸으면 52호관 과사가 있는데요. 52호관에서 꼭 알아야 될 곳이에요. 휴학이랑 복학 그리고 과의 업무 처리를 담당하고 남학우들은 군대 가기 전에 들러야 할 곳이죠.
이과사. 여기?
자, 여기는 52203 강의실인데 저는 사실 여기서 수업은 들어본 적이 없고 여기서 홍보팀 면접을 봤었어요. 자, 여기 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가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저기 보이는 게 바로 공독인데요. 모든 공대인들이 사용 가능한 독서실이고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근데 좀 여기가 인기가 많아서 시험 기간에는 일찍 가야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쭉 가면 공대는 계단으로도 이동할 수 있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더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저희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게요. 짠! 자, 여기가 후문이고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소개할 54 건물이에요.
끝.
54는 문이 두 개잖아.
자, 이제 이 반대편에 있는 54 건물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저거 하는 것도 찍어야 되는 거야. 하는 척.
아, 한 척 할까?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 어디로 여기 열려있나?
손소독을 해줍시다. 여러분, 손소독은 필수인 거 아시죠? 저도 54 건물은 그렇게 자주 가본 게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열심히 소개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5421 강의실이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도 54 건물은 잘 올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
나가.
계단을 또 올라가서 여기 54325 강의실이 있습니다.
하고 과방?
가서?
아, 과사? 과사 하고.
자, 바로 여기 보이는 게 54과사인데요. 주로 수강 신청과 관련한 업무를 처리하는 곳이고 과에 관한 궁금한 사항을 잘 알려주시는 곳이에요.
하고 과방?
쭉 가서 보이는 이곳은 바로 54호관 과방인데요. 저도 많이 이용은 해보지 못했지만 시험 직전에 벼락치기를 많이 하는 곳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발코니도 있고 저기 보시면 독서실 책상도 있고 여기는 냉장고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건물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동네 더 없냐?
어.
저희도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거예요.
자, 이렇게 52호관이랑 54호관 소개를 마쳤는데요. 신입생 여러분, 즐거운 학교생활 되세요.